고맙게 잘 먹게.
약 300m 전방에서 보훈병원 달서구 청소년 수련관 방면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우리가 만들었는 거예요. 아저씨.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직접 만들었어요. 저희가.
뭐가 식빵이라고?
저희가 직접 만든 빵이라. 예, 장애인들. 거기 아까 전에.
뭐 들었다고 하네.
아니요. 직접 만든 빵이라고 우리가 장애인들. 예. 그 회사에서 직접 만든 빵.
잠시 후 좌측
아,
예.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쌀빵이라 쌀빵. 쌀식빵이라.
약 500m 전방에
잘로 만들어.
예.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안 그래도 집에 식빵 다 떨어졌는데 잘 됐다.
약 500m 전방에서 보훈병원
아, 너무
<laughs>
대구 청소년 수련관 방면 좌측
고마워가지고요. 예. 친절하게 고마워가지고.
나는 이 빵 식빵에다가 냉동실에 넣어놓다 먹고 싶을 때는 떡갈비 있지.
지하차도입니다.
예.
떡갈비 사가 하나 굽어가
시속
예, 맞아요.
속에다 넣고 계란 후라이 하나 넣고
60km.
예.
그래가 진짜 토스트로 먹는다 하고
약 300m 전방에서 보훈병원
어, 맞아요. 토스트로 드시는 거예요. 예.
먹고 싶을 때가 한 번씩 있어.
대구 청소년 수련원 방면
예.
그리고 그래도 좀 식빵 하나 사와야 되는데 싶었는데 잘 됐다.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고맙게 잘 먹게.
아니요. 저 너무 고마워가지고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고마워. 다 기다려주는 건데 뭐.
예. 고맙습니다, 오늘. 예. 보통 사람이 안 기다려줘요. 막 성지 들어오면.
그러고 내 전화번호를 입력해놓고,
예. 예. 해놓을까요?
응?
해놓을까요?
약 500m
해놓고
예.
전방에서 보훈병원 대구지구대 방면
통화해보고 미리 좀 몇 시쯤 간다고.
아,
좌측
예,
할까요?
고가도로입니다.
예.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뭐 이야기해주면 한 30분 같으면 그냥 그 다른 손님 안 태우고 기다려도 되거든.
아, 네.
아, 그렇게 하면 돼.
네.
이제 내가 멀리 가고 없고, 멀리 가고
몇 번이에요?
약 300m 전방에서
없고 못할 때는 이제 다른 차 타고
예.
보훈병원 대구
가라 하고, 아, 그러면 되거든.
네. 아저씨 몇 번이에요?
010 3820 8499.
010 3820 8499.
예, 택시 기사 그러면 되지 뭐.
잠시 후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내 거예요.
오케이.
예.
이따 입력시켜 놓을게.
예.
그런데 저기 주행이랑 호출이랑 지불 뭐야?
빵집 아가씨하고.
아저씨 뭘 안 해요?
응?
아저씨 뭘 안 해요? 애가.
뭐가?
저기 주행이랑 호출이랑 지불 뭐야?
애인이라 가라고.
아니, 주행이랑 호출이랑 지불이랑 빈차가 무슨 뜻이라고 물어보잖아요, 애가.
빈차 말고.
아, 그래, 이제 그냥 여기다 호출해. 그래놓고 호출 받은 사람 하나도 없거든.
네.
그러니까 호출 해놓을 때 이름, 어? 아가씨 이름 함부로 할 수도 없잖아. 그래, 호출 해놓게.
왜 20,500원으로 늘었지?
이제 그러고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알지, 감을 잡지.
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딱 오면 번호 보면, 아,
약 500m 전방에서 화원 성서산업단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럼 또 이제 아 여기 다 끝나고 또 데리고 가야 되네.
약 300m 전방에 시속 60km
아, 다 끝나면 남편이 데리러 와요.
아, 신랑이.
구간입니다.
네. 지금은 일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렇다.
예. 전에는 내가 버스 타고 야는 아빠가 픽업하고 그랬거든요.
약 300m 전방에서 화원 성서산업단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근데 지금 새벽에 일이 없어져가지고.
아빠가 그렇게 도와주면 좋지.
왜?
뭐하니?
영상 찍어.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바로 지금 많이 얌전해졌어요. 전에는 이 발로 차고 그랬는데 많이 얌전해졌다고 지금. 옛날에 한번 태워봐요. <laughs> 지금 운전하는데 발로 밀고 막 그랬거든.
아, 착한데 뭐.
이 지금 많이 착해졌지.
조용하니 얼마나 착해.
얼마나 좋노 맞지?
아, 니 참 착하다.
처음 보는데 맞지? 많이 컸지요. 저번에 유모차 끌고 다녔는데.